네, 고객님 진입해 주세요.
네. 오랜만에 스타벅스. 드디어 봄이 온 것 같아요. 스타벅스에도 이렇게 봄 음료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봄 딸기 라떼고요. 완전 과육이 장난 아니죠. 제가 라떼를 되게, 딸기 라떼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laughs> 음, 맛있어요. 요거는 커피 우유고요. 요거는 집에서 가져왔는데 점심 대용으로 먹으려고 산 커피 우유입니다. 이달의 아트인데요. 이번에 조금 추가돼가지고 요거는 일, 일월달, 이월달 이달의 아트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삼월달 이달의 아트입니다. 이렇게 추가로 넣었고요. 요거는 이월달 말이면 끝나고요. 이건 이제 삼월달 이달의 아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때? 차돌
차돌 땀빵 누가 먹는
좋아하잖아.
감사합니다. 나 지금 박, 못 자르는 거 박제하는 거야 지금?
응.
인성 뭐야?
좀 다정할 수 없어?
어? 아유 우리 지아 예쁘다. 아유 오늘따라 지아가 더 예쁘네.
오렌지랑 참.
응.
맛있지?
아 상큼하네.
그치? 응, 달달하고.
살겠네.
맛있습니까?
난, 난.
저희 샵 되게 오랜만이죠? 조금 바뀐 게 있어서 또 보여드리려고 샵 소개를 합니다. 저희 샵은 한 오 점 육 평 정도 되는 크기고요. 어, 네일샵 하기에는 적당한 크기? 저는 속눈썹까지 같이 해가지고 저렇게 속눈썹 공간도 있고요. 이렇게 일 인 페디 자리. 이거는 안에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공간 차지를 안 해요. 이게 페디 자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일 공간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공간이 생겼어요. 이, 바로 이 공간인데요. 원래는 요 책상들이 이렇게 옆으로 다 붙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당겨주고 거울을 안쪽으로 넣어놓고 이렇게 조명을 뒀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깔끔하고 조금 더 아늑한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직 못 뜯어본 택배예요. 요즘 식단 관리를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닭가슴살 곤약볶음밥을 주문을 해봤어요. 얘네가 생각보다 먹을만 하더라고요. 샵에서 뭐 돌려먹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전자레인지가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데펴오긴 했는데 그래도 시간이 많이 지나서 조금 많이 식은 상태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집에서 한번 돌려오면은 그래도 먹을만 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양도 많고 맛도 있어서 요거는 속눈썹 글루고요. 그리고 요거 요 핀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화장할 때 머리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핀인 것 같아요. 색깔 귀엽죠? 그리고 요거는 파지입니다. 음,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그 파지가 맞네요. 이건 아크릴 칼라장이고요. 점점 칼라가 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를 조립을 해야 하는데 날개가 있습니다. 우선은 깨진 게 없나 한번 봐야 돼요. 기스난 거는 어차피 사용하면서 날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제 깨진 게 없어야 돼요. 예전에 깨진 게 왔었거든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확실히 그린 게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불 끄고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귀엽죠? 한가할 때 이렇게 이다리 아트를 미리 만들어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색상 조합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